자, 나우로보틱스의 주가가 전날까지 하락을 보여줬는데요. 지금 대선 결과 이후에 세력들의 계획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과연 대선 결과 이후에 어떤 주식 전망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이렇게 움직이게 될지, 과연 올릴 것인가 아니면 추가적으로 추세를 유지하면서 하락을 보여줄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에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은요, 중요한 구간이니까 같이 이 나우로보틱스 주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평생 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대선 투표 시즌입니다. 본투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대선 투표 다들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오후 5시인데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은요, 8시까지니까 투표 꼭 하시고요. 자, 그만큼 지금 어떻습니까? 오후 3시 기준까지 68.7%, 대선에 대한 관심도가 너무나 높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 입장에서는요, 나우로보틱스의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조금 여의치 않은 상황이다. 왜? 관심 자체가 세력주 쪽으로 들어오지 못한 상황이다 보니까 어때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대선이라고 하는 부분이 약간은 조금 악재성이다라고 생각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주가를 쭉쭉쭉 끌어올려서 관심을 받아야 되는데 관심이 대선 쪽으로 갔으니까. 자, 그런데 대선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 관심이 다시금 주식시장으로 몰리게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대선 관련주가 아닌 종목들, 나우로보틱스 같은 종목들 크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차트를 보시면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상장 이후에 여러분들 주가를 크게 올려서 한번 해먹어야죠. 한탕 해먹는 게 세력들의 의도죠. 자, 그런데 보세요. 잘 보세요. 양봉 나왔을 때, 이때 양봉 나왔을 때 거래대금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때 양봉들 나왔을 때 거래대금이 어디 있습니까? 이때 나왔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양봉 길게 나왔을 때 거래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가는 올라가고 있는데 거래량은 내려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거래량은 내려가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관심도가 내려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대선 결과 발표 이후에 관심도가 다시금 올라갈 수가 있겠죠. 자, 거래량은 줄었는데도 주가는 올라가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은요, 아직까지 주가를 점점점 끌어올리고 있다. 더 높은 가격대에서 한탕 해 먹기 위해서 점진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과정이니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셔야 된다? 아, 단기적으로 오히려 좋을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우리가 상장 이후에 이 나우로보틱스 주주 지분들 한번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공모주주와 우리 사주조합, 여기에 이제 일반 공모를 한 개인 투자자 지분에 해당합니다. 몇 퍼센트? 19.9%, 약 20%가 일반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조금 더 살펴볼게요.
자, 상장일에 출회 가능한 지분 27%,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에서 마이너스 20% 개인 지분을 빼면 얼마 남습니까? 7%가 남죠. 7%. 그리고 한 달 뒤에는 11%, 세 달 뒤에는 9%, 즉 추가로 여기 합해서 7% 플러스 20%가 더해지게 됩니다. 그렇죠? 그 밑에 있는 46%, 55% 이거는 여러분들 뭐다? 51%에 해당하는 경영권, 즉 대주주, 실제 사업주의 경영권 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세력들은 여기 27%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 즉 아직까지 20%는 풀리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주가를 더욱더 크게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봤을 때 나우로보틱스 주가 어떻게 보셔야 된다? 추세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죠. 자, 말씀드린 대로 거래대금 낮아지고 있죠. 지금 이 추세 유지하게 되면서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고 대선 끝나면 좋은 호재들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냐? 그러면 나우로보틱스 과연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요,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자, 이 포인트는요, 제가 이 세력들의 매집 패턴을 분석을 해서 나우로보틱스의 이 실전 대응 전략 자료를 정리를 해왔습니다. 이 자료는요, 여러분들 계좌 손실로부터 막을 수 있는 방패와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료는요, 영상에서 전부 설명을 드릴 수 없으니까요, 실제 자료 받아가실 분에 한해서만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정리하고 있는 나우로보틱스 대응 전략 자료입니다. 내용을 보시면요, 나우로보틱스의 1차, 2차 목표가를 어디로 설정을 하시면 되시는지, 그리고 매수 가능한 가격 구간, 투자 기간 플러스 비중 조절까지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자료가 없으면요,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잘못 매수하시고 쭉 오랜 기간 물릴 수가 있고요. 반대로 반등하는 초입 구간을 또 놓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나우로보틱스 대응 전략 자료는 제가 직접 관리하는 텔레그램 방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또 제가 가이드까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에 한해서 제 번호 010-7668-3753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안내를 즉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응 전략 자료와 함께 가이드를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실 때 이 번호를 전부 써서 문자 보내는 게 조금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훨씬 쉬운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제 영상 보시면 하단에 댓글 보실 수가 있어요. 댓글에 제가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이 링크는요, 간편 문자 전송 링크예요. 이 링크를 눌러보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 창이 뜨게 됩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 그리고 입장이라는 글자가 입력이 되어 있는 화면이 뜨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바로 입장 문자가 보내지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제가 바로 텔레그램방 무료 입장 안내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번호를 직접 써서 문자 보내는 과정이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 영상 하단에 댓글을 꼭 참고해 보시고요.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제가 이 전략 자료를 토대로 직접 관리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지난 월요일에도 제가 직접 관리해드리는 종목 통해서 서호종기 10% 이상 수익권 돌파하게 되면서 많은 분들 또 수익권 챙겨 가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이런 부분들 제가 모두 도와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기에는 이 자료 하나, 타점 하나가 여러분들의 수익과 손실을 가르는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부담 없이 문자로 입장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내용들 보시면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주가가 크게 올랐을 때, 아, 그때 그 자리에서 매수할 걸 이렇게 생각하신 적 아마 많으실 겁니다. 보통 주가가 다 오르고 난 뒤에야 그때야 이전에 매수했어야 되는 지점, 그 자리가 보이기 마련인데요. 자, 이 자리를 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가이드를 해드리면서 정확한 시점, 정확한 타이밍에 타점 자리를 가이드를 해드린다라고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제가 항상 텔레그램에서 이런 타점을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보시면 이 태웅이라는 주식 종목입니다. 태웅 주식 보시면 주가가 최고가 2만원까지 이렇게 터치를 해줬는데요. 자, 2만원을 찍기 전에 미리 이런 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자리가 안내 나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제가 텔레그램에서 이렇게 매수 신호 알려드리고 있어요. 매수 신호 사는 거 종목명 태웅이고요. 매수 가격 16,550원 전후로 매수를 하셔야 된다. 풍력, 원전, 조선재료 모멘텀으로 인해서 급등 가능하니까 잡고 가셔라. 이렇게 타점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16,550원 정확히 이 가격대 양봉의 중간 지점에서 타점 잡아드리고요. 이틀 뒤에 바로 이렇게 급등하게 되면서 수익률은 약 30% 이상 또 달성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크게 올랐을 때 또 이렇게 태웅 20% 수익권 돌파했다. 제가 항상 이렇게 계속해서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종목들 투자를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 보셨다라고 수익 인증까지 해주십니다. 제가 가이드 해드리고 관리하는 종목들 통해서 이렇게 큰 수익 계속해서 꾸준히 실현하고 계신다고 수익 인증까지도 남겨주고 계시는데요. 이처럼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제가 종목들 가이드를 다 직접 다 해드리고 있고요. 매수, 매도, 타점 관리 전부 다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직접 들어와 보셔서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 꾸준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꾸준히 계속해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안내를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